골로새서 3장 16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새 사람이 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지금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옷 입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이제 닮아가는 것이죠. 그러면 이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가능하느냐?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는 것을 통해서 바로 새 사람이 하나님의 그 성품으로 옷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풍성히 거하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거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어디 어디 안에 있다, 어디 안에 산다는 의미입니다. 말 그대로 산다는 의미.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서 마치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사는 것처럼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것은 다시 말하면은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예수님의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시고 구속의 사역을 이루신 바로 그 예수님처럼 바로 우리가 말씀의 성육신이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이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구체화되어서 말 그대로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것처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이제 우리는 땅에 있는 지체가 아니라 머리 되신 예수님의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은 생명의 씨앗이 우리 안에 뿌려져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거듭나게 됐을 때 새 사람이 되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계속 우리가 이제 자람으로써 그래서 날마다 새롭게 믿음 가운데서 성장하는 가운데 우리가 이제 새 사람의 그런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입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은 그래서 이제 16절은 이제 예배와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는데, 예배를 통해서 또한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말씀이다라고 할 때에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도록 그렇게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사시도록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실제로는 내가 산다라고 할 때에 내 안에 여러 가지 세상을 통해서 주어진 지식이나 정보나 그래서 내가 믿는 그러한 것들에 의해서 사실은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다 결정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그게 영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거죠. 영적인 위치라는 것은 단순히 내 생각이나 감정이나 의지와 같은 정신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정신을 지배하는 게 바로 영적인 것인데, 우리가 듣는 이 언어적인 이 정보에 의해서 그것들이 내 틀을 형성해가고 그것을 통해서 내 삶이 이제 결정이 돼요. 그게 이제 단순한 어떤 정보가 아니라 그 정보가 내 안에 이제 체화가 될 때 그것들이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결정하는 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라고 할 때는 바로 예배를 통해서 이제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를 주장하도록, 다시 말하면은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말씀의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틀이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 내 정신을 지배하고 주장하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내 몸의 행동과 삶이 결정되도록 만들어가는 과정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예수님이 머리시고 우리는 몸의 지체다라는 비유가 의 의미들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죠. 그래서 골로새서 2장 19절에서도 머리를 통해서 <clears throat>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이것을 그 2장 19절의 말씀을 실질적으로 어떻게 교회 가운데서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이루어지느냐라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또 3장 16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머리를 통해서 공급함을 받아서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는 그 과정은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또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는다라고 했는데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는 바로 성도들 사이에 그런 말씀의 교제를 통해서 말씀으로 가르치고 권면하는 것을 통해서 바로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는 것이죠. 그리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것은 이제 2장 19절에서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그 다음에 뭐예요? 연합하여. 그래서 감사의 찬양으로 이제 그 말씀을 통해서 공급함을 받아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될 때에 이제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찬양이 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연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예배는, 우리가 이제 드리는 예배는 바로 이 모든 것을 구체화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이 말씀 중심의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중심은 말씀이. 원래 이제 사실은 이 말씀이 중심인 예배가 이제 기독교가 이제 서구 사회에서 오래 그 중세를 거치면서 특별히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 문맹이 많았단 말이죠. 특히 이제 그 로마 제국이 멸망하고 난 다음에 암흑 시대가 돌아오면서 사실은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글을 알지 못하고, 그런데 이제 예배를 드릴 때 사실 또 자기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라틴어로 이렇게 예배를 집례를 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일반 성도들은 예를 들면 그때 뭐 유럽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배를 드려도 뭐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사제가 자기가 전혀 알아듣지 못한 말로 앞에서 뭐 주문처럼 좀 라틴어로 하는 것들을 그냥 듣는데, 그러니까 전혀 자기가 모르는 말이죠. 그런 식으로 쉽게 말하면 이제 매 예배에서 이 말씀을 듣는 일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중심으로 한 예배가 사실은 많이 이렇게 잃어버리게 되었죠. 이제 종교개혁은 사실은 가장 큰 공헌은 바로 그 말씀에 통한 예배를 회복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성경을 자기들이 알아들으면서는 각 나라의 말로 번역을 하고, 이제 라틴어가 아니라 일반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라틴어가 아니라 자기 나라 말로 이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또 예배 시간에 그전에는 설교가 거의 없었는데 이제 설교가 이제 예배 중심으로 다시 회복이 되는 거죠. 이제 신약 성경에 보면 그래서 이 16절에서도 예배 중심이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는 것, 그죠? 말씀 중심이 될 때 그게 바로 진정한 예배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예배라는 것 자체가 이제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죠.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게 뭐냐? 우리가 하나님은 만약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우리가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무릎 꿇고 엎드려서 경배하는 이제 그런 몸의 행동을 통해서 그 예배의 가장 본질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 몸을 무릎 꿇고 엎드려서 말 그대로 절하는 바로 그 경배를 통해서 우리가 나타내고자 하는 게 뭡니까? 바로 하나님을 말씀에 따르겠다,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리느냐? 예배는 바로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내가 하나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여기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그리스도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메시아고 예수님이 나의 왕이고 나의 주님이라는 고백이에요. 예수님이 나의 왕, 나의 주님. 그래서 내가 이제는 새 사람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평강의 왕으로 다스리는 나는 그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를 내 머리로 삼고 내 주님으로 삼고 내가 고백하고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통한 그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따르기를 원합니다. 바로 이걸 고백하는 게 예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말씀 중심의 예배예요. 그래서 말씀 중심의 예배라는 것은, 말씀이라는 건 뭡니까? 들어야 되죠. 들어야죠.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사실 이제 듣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듣는다는 것은 단순히 귀로 듣는 게 아니라 이제 구약 성경에서 듣는다라는 표현을 문자 그대로 이제 귀로 듣는 것을 의미가 이제 그래서 확장이 되어서 순종한다라는 의미가 이제 포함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말씀 중심의 예배라는 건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단순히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그 서약하고 결단을 하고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은 예수님이 내 주님이라고 고백할 때는 그거는 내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그 고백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기본적으로 말씀 중심의 예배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 중심의 예배가 돼야 그게 진짜 이제 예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구약 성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실 때 바로 너희가 호렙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지만 눈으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귀로 하나님의 음성만을, 그 말씀만을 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중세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글을 모를 때는 뭐 사람들이 글을 모르니까 이제 또 처음에 이제 언어가 통하지 않는 그 민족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할 때는 이제 이 성화라든지 이제 그림이죠. 성경에 대한 이 그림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이제 중요했습니다만, 그거는 이제 특수한 상황에서 이제 그렇게 그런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지 본질적으로는 이제 말씀이 중심이 돼야 되는데, 근데 이게 이제 그 말씀 중심의 예배가 회복되기 전까지는 그래서 예배를 그냥 말 그대로 보고 듣기는 듣지만 마치 극장에서 구경하듯이 영화 관람하듯이 이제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예배를 보는 예배가 됐단 말이죠. 원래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은 당연한 거죠. 그러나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바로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날 우리가 이제 그래서 예배 드릴 때 사실 이제 예배 드리는 게 처음 예배 드리면은 예수를 믿지 않다 예배 드리면 이게 쉽지 않죠. 그래서 예배를 지루하게 느낄 수도 있고 또 가만 앉아서 또 이렇게 말씀을 듣는 것 자체가 훈련이 안 돼 있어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사실은 그걸 통해서 예배 시간에는 내 소리를 죽이고 나는 잠잠하고 하나님만 말씀하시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잠잠한 가운데 내 세상에 내 인간의 내 마음에 내 인간적인 세상적인 소리를 다 잠잠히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이제 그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이제 우리가 고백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예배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 때마다 늘 이렇게 중심을 둬야 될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 내가 그래서 정말 그 예배를 통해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래서 예배라는 게 내가 그래서 오늘날 뭐 코로나 시대에 자꾸 이렇게 그냥 단순히 뭐 방송으로만 집에서 이렇게 뭐 또 아니면 다른 곳에서 그 말씀을 듣는 것을 예배라고 생각합니다만, 그것도 물론 예배의 한 부분일 수는 있지만 온전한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딱 시간을 들여서 중요한 것은 내가 정한 시간과 내 마음대로 내 편의대로 정한 시간과 장소가 아니라 예배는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곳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물론 우리가 어떤 하나님이 어떤 시공간에 특정 시공간에 임재하시는 것은 아닙니다만, 중요한 것은 이 구약에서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 임재하시지만 그것은 바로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듯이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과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에 내 자신을 맞추는 그 훈련을 하는 게 예배의 가장 중요한 훈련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단순히 시간과 장소뿐만 아니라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내 몸의 모든 행동을 하나님의 말씀에, 그리스도의 말씀에 맞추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뻣뻣하고 목이 곧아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는 패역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엎드러지고, 그러한 것들이 주님 앞에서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서 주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돼요. 그래서 예배를 통해, 그래서 참 영과 진리로 드리는 참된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말 그대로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그러한 은혜의 자리 가운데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예배를 제대로 드리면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새 사람이 믿음이 성장하고 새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형상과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근데 예배를 드리면서도 이 말씀 중심의 예배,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에 내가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순종하는 요 훈련을, 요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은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가장 큰 축복이 뭐겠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천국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천국은 바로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장하시면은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은혜를 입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 은혜가 어떻게 임하느냐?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를 주장하는 것. 그래서 15절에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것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를 주장하는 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사실은 우리가 모든 기도하는 기도 제목에 최종된 기도 제목이 다 이루어지는 이 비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다시 한번 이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서고서 우리가 듣고 또 예배를 했습니다만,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그리스도의 말씀이 저를 주장하게 해주시고 제가 이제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하는 가운데 그리스도의 평강이 오늘 제 10년과 오늘 삶을 주여 주장하게 하여 주사 그리스도의 그 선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이 오늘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